이재명 대표가 오늘 오후 1시 30분 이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에 다시 출석을 합니다. 당초 입장을 바꾸어서 조사에 응하기로 한 것이죠. 한편 민주당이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수사 담당 검사 전원을 직무유기로 공수처에 고발했죠. 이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에 대한 범죄 혐의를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자, 일각에서는 검찰 수사와 구속영장 청구 지원을 위한 전략이란 분석도 나옵니다만, 그동안 민주당은 검찰이 김성태 전 회장에 대한 봐주기 수사를 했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해왔었죠. 국보법, 남북경협법, 특가법 위반, 주가 조작 혐의 등의 수사를 하지 않는 대신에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도록 회유했다는 주장입니다. 자, 이제 이 대표가 당초 이제 별도 날짜를 협의하겠다면 이제 오늘 소환을 거부했다가 다시 응하기로 한 배경, 또 수사 검사들을 전원 공수처에 고발한 것. 김형주 의원님, 이게 어떤 생각과 의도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이제는 할 것을 다 했다. 이제 막바지다. 마무리다. 실제로 뭐 그 조사를 받고 날인을 하든 안 하든 이제 거의 기소가 이미 결정돼 있는 것 같다. 기소장이 이미 써져 있는 것 같다. 이런 것을 감으로 이재명 대표가 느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면 어쨌든 마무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내가 어떻게 진술하고 뭐 또 날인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두 가지겠습니다. 내용을 좀 더 보고 기소장에 결켜 있는 뭐 질문지를 본다는 거하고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나는 조사에 대해서 성실히 응했다라고 하는 마침표 정도는 찍고 싶다.
예. 예.
건강이 굉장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내 나름대로는 이번 조사에 성실히 응했다. 이런 부분을 줄 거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 당원들이라든지 또 지지자들에 대해서 격려를 좀 더 이끌어내는 뭐 그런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우리 신성범 의원님.
글쎄, 민주당이 어떻게 해서 김성태를 수사하는 검사 전원을 왜 공수처에 고발했는지 좀 의아한 대목이 있는데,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이것은 뭐 검찰 조사와 그 구속영장 청구를 어찌됐건 지금 국면에서는 막아보자, 지연 또는 뭐 차단 전략의 일환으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시는 대로 지금 이재명 대표가 계속 김성태에 대해서는 큰 죄를, 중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을 경범죄로 뭐 조폭이라고 했나, 뭐 그 기소한 꼴이다라고 해서 불만을 계속 표시해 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검사들도 김성태 조사를 왜 강하게 철저하게 안 했나는 이유로 공수처에 고발한 거 아니에요. 그걸 직무유기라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김성태를 타겟으로 일단 삼았다는 점 눈에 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앞으로 김성태가 또 다시 한 번 더 흔히 하나 벌컥 해가지고 법정에서 뭐라고 쏟아낼지 잘 모르겠고, 또한 지금 다른 쪽에서 보자면 이화영 씨 쌍방울에 돈을 요구했던 이화영 부지사 재판이 딱 막혀 있잖아요. 뭐 어떻게 막혔습니까? 말을 진술을 바꾼 데서 다시 재번복하는 이런 상황. 일련의 흐름을 보자면 이재명 대표 측에서 뭔가 수사 지연, 무슨 영장 청구 차단 또는 지연 전략을 완벽하게 구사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죠.
네, 우리 설부위원장 아무래도 법률위에 계시니까 뭐 잘 아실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안 그래도 어제 또 연락을 받아서 <laughs> 오늘 과천으로 10시까지 와달라라고 제가 연락을 받았는데 오늘 우리 KBC 시사1번지 때문에 제가 못 갔습니다만은.
네. 예.
아, 누구 변호를 맡고 있어요?
아니. 오늘 공수처 고발 때문에 가기로 했었는데요.
어떤 배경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에 대해서 지금까지 드러난 수사 과정에서라든지 김성태에 대해서 이를 또 국보법 위반, 북한에 돈을 줬는데도 왜 국보법 위반으로 조율하지 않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의문이 갔었던 부분이고요.
네.
근데 단순히 외국환거래법 위반만으로 기소를 한다는 것은 좀 과소, 그러니까 너무 축소해서 기소한 거 아니냐라는 어떤 민주당에서의 문제 의식이 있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공수처의 이러한 그 성명 불상의 수사 검사들을 모두 지금 고발 조치를 했는데 이게 뭐 실효성을 떠나서 일단 이러한 부분에 대한 어떤 수사팀의 경종을 울린다는 측면에서는 조금 일각의 어떤 효과는 있겠지만은 어떤 성명 불상의 검사 모두를 다 넣은 것까지는 저는 조금 너무 과도한 범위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우리 신인규 대표.
예, 저는 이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사법적 문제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상당히 오랜 기간 좀 지속되어 온 면도 있어서 국민들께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피로감이나 또 이런 여러 가지 의구심들을 가지고 계신데요. 저는 이 사건이 이제 거의 막바지에 오고 있는데 저는 이제 총평을 해보자면은 지난 한 2, 3년 정도 되지 않았습니까? 결국에는 이재명 대표가 대선을 치르기 이전에, 그러니까 과거에 기초자치단체장이나 광역단체장을 할 때에 있었던 여러 가지 그런 의혹들, 이런 것들이 문재인 정부 하에서 사실 수사가 이루어지지 못했고요. 또 대선을 거치고 나서 이제 정권이 바뀌고 또 윤석열 정부가 상당히 이제 이거에 대해서 강도 높게 수사를 좀 해오고 있는 것인데, 이재명 대표가 누가 뭐라 하더라도 지금 뭐 단식까지 이르렀습니다마는 사법의 정치 쟁점화를 계속 시도해 왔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사법의 정치 쟁점화가 있는 상황에서 권력을 갖고 있는 윤석열 정부는 또 대선 때 경쟁자 아니었습니까? 그렇다면 최대한 핀셋으로 솎아내듯이 하고 정강석화처럼 해서 이걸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한동훈 장관을 위시해가지고 정치의 사법화를 계속했거든요. 그러면서 여기까지 와서 모든 신뢰를 다 잃어버렸다라고 보고요.
결국에는 우리나라 사법체계가 지금 많이 무너졌지만 법과 원칙이라고 하는 증거재판주의에 따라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피의자로서 뭐 묵비권을 행사하든 뭐 조서에 사인을 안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간에 결국 물증과 인증이 있으면 그걸로 기소를 하면 될 일인데 지금 상당히 많은 부분 지연해 오면서 저는 지금 이 사태를 초래한 것 아니냐 해서 저는 검찰과 법무부도 좀 이번 사안을 통해서 좀 돌아볼 부분들은 좀 돌아봐야 되지 않나 저렇게 생각합니다.
네.